한 번도 안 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타는 사람은 없다 라는 말이 딱 들어맞는 차량, 바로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의 강자로 불리며 안정성과 내구성 면에서 그 명성이 자자한데요. 특히 잔고장 없이 튼튼한 성능 덕분에 한번 타본 사람은 꼭 다시 렉서스를 찾는다고 할 정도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렉서스는 클래식한 감성으로 호불호가 갈리는 익스테리어 디자인을 지녔지만 시간이 지나도 그 아날로그 감성을 좋아하는 소비자층이 확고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렉서스 ES300h 럭셔리 플러스 트림의 옵션과 최근 제공되는 할인 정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는 럭셔리 플러스와 이그제큐티브 두 가지 트림으로 제공됩니다. 럭셔리 플러스 트림은 육천육백구십만 원, 이그제큐티브는 칠천백육십만 원입니다. 이 가격대에서는 비엠더블유, 벤츠, 아우디 등의 차량도 고려할 수 있지만 많은 소비자들이 가성비를 생각해 럭셔리 플러스 트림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격 차이는 오백만 원 정도지만 옵션 차이는 꽤 큽니다. 이그제큐티브 트림에서는 주행 편의성을 더 높여주는 여러 고급 사양이 추가됩니다. 헤드램프의 경우 럭셔리 플러스는 bi-엘이디 헤드램프가, 이그제큐티브는 triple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더 나은 시야를 제공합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모니터는 이그제큐티브에만 적용되며 이는 최근 주행 안전 기능 중 하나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 기능입니다. 반면 럭셔리 플러스에는 이 기능이 빠져 아쉬움이 남습니다. 메모리 시트의 경우 럭셔리 플러스는 운전석에만 적용되지만 이그제큐티브는 동승석까지 지원합니다. 무선 충전 기능도 이그제큐티브에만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조금 더 편리한 주행 경험을 원한다면 이그제큐티브 트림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렉서스는 원래 할인 프로모션이 거의 없는 브랜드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최근 수입차 간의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할인 혜택이 제공되고 있는데요. 현재 렉서스 ES300h 럭셔리 플러스 트림은 백오십만 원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 육천육백구십만 원에서 육천오백사십만 원으로 출고가 가능해졌습니다. 렉서스는 할인 혜택이 드문 만큼 이 정도 할인도 파격적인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렉서스는 매니아층이 선호하는 브랜드로 다소 출고가가 높고 감가상각이 빠르다는 점이 구매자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리스나 장기 렌트를 통해 경제적으로 부담을 줄이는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월 리스료 사십만 원대 후반으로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를 출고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 국산 중형 세단을 할부로 구매하는 비용과 비슷한 수준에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사업자의 경우 매달 납입하는 리스료를 비용 처리해 세금을 절약할 수 있으며 차량을 반납하거나 잔존가치만 지불하고 인수할 수도 있어 유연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는 하이브리드 차량 중에서도 높은 성능과 품질을 자랑하며 감가상각에 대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경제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주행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차량입니다. 렉서스의 다양한 혜택과 견적에 대한 정보는 더보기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 혜택을 중복으로 적용해 최상의 조건으로 차량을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